스피드 오 분 안에 정말 맛있는 계란찜을 하겠습니다. 불 튕기겠습니다. 예, 계란 일곱 개 초스피드 오 분 안에 만들기. 정말 맛있는 계란찜 오 분 안에 초스피드로 만드는 겁니다. 거기만 찍고 있어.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, 여섯, 일곱 개. 정말 맛있게 초스피드로 오 분 안에 만들겠습니다. 여기 보이시죠? 계란 일곱 개. 어우.
어?
예, 일곱 개. 보이시죠? 노른자. 넣습니다. 예, 일곱 개 확인하시죠? 보이시죠? 예, 잠깐 비켜보십시오. 그리고 계란찜은 부추나 대파를 넣어서 하면 이 향이 계란찜에 배면서 맛이 아주 좋습니다. 부추 아니면 대파, 쪽파도 괜찮습니다. 계란찜을 맛있게 하려면은 이 맛소금이 맛있습니다. 맛소금. 맛소금. 맛소금이 아주 맛있습니다. 약간의 엠에스지가 들어서 맛이 좋습니다. 그냥 소금보다 맛소금을 많이 넣지 마시고요. 이 정도. 조금만.
그게 많이 아니에요?
아닙니다. 이 정도 넣고 계란 되기 전에 막 젓어주세요. 노른자하고 흰자가 다 섞여야 됩니다. 네. 벌써 이렇게 되죠? 뭐 계란찜을 맛있게 뭐 이쁘게 하려고 오랜 시간 동안 할 필요 없습니다. 어차피 계란찜은 입으로 들어가면 다 부서지고 그러기 때문에 이 양은 냄비다 할 때 이게 자주 젖어줘야 됩니다. 이게 늦게 젖어주게 되면 이 계란찜이 이 양은 냄비에 늘어붙어서 타게 됩니다. 이렇게 자주, 자주 이렇게 젖어주세요. 도토리묵 하는 것처럼. 간을 이렇게 약간 봐도 됩니다.
네, 맛있습니다.
아주 짭니다.
약간만 더 넣고 그냥 소금도 약간 넣고요. 아, 맛있습니다. 여기 팁, 팁은 뭐냐면 맛소금을 넣으셔야 됩니다. 이 엠에스지가 들어가면 정말 맛있습니다. 맛소금에 엠에스지가 약간 들어갔는데 그냥 소금 넣으셔도 됩니다.
맛소금이 없으면 어떡하죠?
근데 맛이 약간 떨어집니다.
소금도 없어요.
아, 그러면요, 건강을 생각하셔서 그냥 고춧가루, 다이어트 하신 분들은 이 고춧가루를 약간 넣어서 가지고 매, 매,
라면 스프 넣으세요. 고춧가루가 없으면 어떡하죠?
아, 그냥 쳐드세요. 보십시오. 맛소금을 합니다. 보십시오. 벌써 삼 분도 지금 이 분 오십, 이 분 오십, 아, 지금 됐습니까?
안 보입니다.
보이시죠? 요때 여기 늘어붙지 않게 바닥하고 이렇게, 이렇게 살살 이렇게 좀 엉겨지죠? 그래가지고 요게 요 계란찜이 여기에 끓기 시작하면 끄면 됩니다. 여기 보면 뽀글뽀글 여기서, 여기서 끄는데 여기서 뽀글 가운데서 끌 때 이렇게 지금 엉겨지죠?
젖으면 가운데가 안 끓지 않습니까?
아닙니다. 이게 그렇게 젖어주지 않으면 이게 늘어붙어 탑니다. 그래가지고 이렇게 쑥쑥 이렇게 보이시죠? 다 이 되죠?
손님들이 왔는데 그렇게 주면은.
아유, 맛있습니다. 진짜 이렇게 먹으면 어차피 입에 들어가면은 끄시 끓죠? 보이시죠? 이렇게 끓을 때 살살 해보세요. 다 엉겨졌죠? 이게 다 된 겁니다. 끕니다. 끝. 정말 맛있는 계란찜 보십시오. 이렇게 떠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먹으면 됩니다. 그럼 정말 빠르고 어차피 이렇게 먹어도 잘 시간 많이 들여서 하는 거하고 그냥 이렇게 먹어도 입에 들어가면 다 부서지기 때문에 초스피드로 이렇게 해서 드시면 됩니다. 지금 카메라가 또 장난 좀 쳤습니다. 아, 오늘도 계란찜 좀 맛있는 초스피드 계란찜에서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